네, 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네, 어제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그 애들 구석, 뭐냐, 구석 심리전인가요? 아무튼 예, 그 영상을 날렸는데, 자, 그게 왜 중요하고 어디서 자리를 잡아야지 좀 구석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는지 좀 설명을 덧붙이려고 이렇게 따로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자, 77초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금에서 앞잡기, 아, 아니다, 뒤잡기로 켄을 구석에 보냅니다. 보통 이제 구석까지 가면은 보통 이 박스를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딱 시계, 그 시간이 있는 요 박스. 사실 요 박스에서 상대방이 구석이 있고 내가 여기에 위치한다. 그러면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어쨌거나 나가려면은 이렇게 나가거나 아니면은 앞점프로 나가거나 혹은 위로 잠깐 피하는 수밖에 없는데, 사실 이 자리에 있으면 여기 앞으로 오는 거는 견제로 그냥 긁어갖고 상대방을 위축시키면 되고요. 앞점프 뛰는 거는 그냥 수직 점프 쳐서 대공을 친다든가 아니면은 같이 맞점프를 뛰어서 그냥 커트를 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수직 점프를 뛴다고 하면은 여기서 그냥 이것도 약간 위험한데, 만약에 수직 점프하고 애드가 조금 더 앞에 있어요. 앞에 있으면은 또 이렇게 올라가서 쳐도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시계 아래쪽에 내가 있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구석에 있으면 이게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굳히려고 트리거를 썼어요. 트리거가 있으면 어쨌든 간에 이게 애드가 그 사이코 캐논이 발사되면서 지상은 견제가 되고요. 그러니까 켄이 못 오죠. 못 오니까 켄이 갈 수 있는 거리는 결국 가드를 하든가 아니면 무적기 한번 생으로 한번 질러보든가, 여기 그 탄에 맞춰서, 아니면 앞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앞으로 빠져나가면 제가 대기를 타고 있다가 커트를 할 겁니다. 결국 어쨌든 상대방을 구석에 몬다는 전법이고요. 네, 이것도 지금 벌써 앞점프 뛰다가 맞았죠. 이렇게는 완벽하게 지금 구석까지 갔어요. 구석까지 갔으니까 조금 시간 끊어볼게요. 견제랍니다. 지금 강발을 썼는데 강발 견제하면은 켄이 못 와요. 못 오니까 일단 계속해서 가둬놨고요. 그 다음에 약손치입니다. 이거는 약간 제 패턴이기도 하고 큰 견제하고 그 다음에 짧은 견제를 한번 치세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나오려다가 맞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아니면 뭘 쓰려다가 맞는 경우가. 왜냐면 이제 약손이 빠르니까 그거 믿고 쓰는 거예요. 다시 거리 잡죠. 그 다음에 요렇게 또 씁니다. 이게 지금 71초죠. 다시 가볼게요. 여기서 다시 쓰면은 이게 왜냐면은 거리가 생각보다 강발이 길거든요. 그러면은 상대방을 굳혀주겠다는 의미, 혹은 상대방이 이동하는 거를 커트해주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게 돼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더 상대방이 구석에 갇히겠죠. 그래서 제가 또 계속해서 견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강발을 맞췄으니까 그냥 착지하면은 또 상대방한테 틈이 생길 수 있으므로 또 빠른 기본기, 약기본기를 한번 두드려서 제가 우위를 계속해서 가지고 가려는 시도입니다.
그 다음 앉아 중소로서 좀 그 일반적인 견제를 한 번 더 해주고요. 어쨌든 지상을 계속해서 막아요. 그 다음에 점프를 점프를 오는 걸 요격을 하겠다, 그런 의미예요. 이거는 마이크가 잘 안 들리나? 예. 예, 이렇게 됐죠. 지금 점프를 했을 때 요런 식으로 끝냅니다. 지상에서 계속 견제를 하면은 상대방이 답답해서 분명히 공중을 한번 뛰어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공중을 뛰어오는데 뛰어오는 거를 가장 요격하기 좋은 위치가 이 시계 밑이다, 예, 라는 부분입니다. 예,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다다다닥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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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네, 구석에서 자리를 잡으실 때 이런 무빙들을 이용하셔서, 물론 애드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됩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푸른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죠.